사람은 좋아하지 않으려고 할 때가 있다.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굳이 더 마음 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여기서 멈추는 게 맞아 보일 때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말한다. 이 정도면 됐다고? 괜찮다고? 연락을 줄이고 일부러 다른 생각을 하고 하루를 바쁘게 채운다. 그런데 이상하다. 마음은 줄지 않는다. 오히려 조금씩 더 커진다. 이유는 감정을 키워서가 아니다. 좋아하는 마음을 정리한 게 아니라 판단을 미뤄둔 상태이기 때문이다. 끝내지 않았고 정하지도 않았다. 아니다라고 말하지 않았고 그만하자고 결론 내리지도 않았다. 그래서 마음은 사라지지 않는다. 해결되지 않은 감정은 없어지는 대신 대기 상태로 남는다. 그리고 대기 중인 감정은 시간이 갈수록 존재감을 키운다. 좋아하지 않으려 했던 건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었다. 선택을 미룬 자리에 감정이 남았고 그 자리를 계속 차지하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온다. 잊으려고 했는데 더 생각나? 잊지 못한 게 아니다. 아직 정하지 않았을 뿐이다. 결국 가장 오래 남는 감정은 가장 세게 좋아했던 마음이 아니라 끝내지 않았던 마음이다.